와, 오, 조그만 게 오나, 월척 되나 안 되나. 네, 한여름에는 국지성 호우도 자주 내리는데 오늘 국지성 호우로 인해서 약간의 오름수위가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포인트가 육초가 지금 잠기면서 지금 작업을 인위적으로 해서 찌를 세워놓고 수위가 약간씩 오르는 걸 느낄 수는 있는데 흙탕물이 내려오다가 맑은 물이 내려오면서 물속이 약간 맑아졌기 때문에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육초가 잘 잠겨서 붕어들이 회유하고 먹이 활동할 수 있는 조건, 여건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 포인트에 지금 앉아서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예, 오름수위 포인트는 아무래도 최상류입니다. 상류가 좋고 진입 여건이 좋고 수초가 잘 발달된 그런 곳이면은 포인트로서는 이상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육초가 많이 발달되고 무성할수록 오름 수위는 폭발적이 큰데, 제가 앉는 자리도 일단 육초들이 상당히 여기 풀들이 굉장히 빼곡하고 높게 자라 있습니다. 붕어들이 시원한 쪽을 타서 지금 다시 오름수위 때 산란을 하기 때문에 육초 안으로 들어오고, 육초에가 잔 먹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 먹이를 섭취하기 위해서 육초 쪽으로 많이 붙기 때문에 오늘 육초가 잘 발달된 곳, 이런 곳에 포인트를 정하면 되겠고, 오름수위는 너무 깊은 곳에 수심을 선택하는 것보다는 조금 얕은 곳, 1m권 좌우로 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고, 처음에는 찌가 안 서더라도 작업해 놓고 수위가 오를 때를 기다리면서 찌가 서면서 입질하는 경우도 바로 있습니다. 오름수위는 최대한 얕은 곳, 육초대가 가장 발달된 곳, 이런 곳에 포인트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시간에 7, 8cm 그 정도 오름이 딱 좋은데요. 하룻밤 낚시하면 한 1m 정도 수위가 오르면은 딱 오름 딱 타기 좋은 그런 수위입니다.
지금 물색이 맑기 때문에 낮낚시는 거의 지금 입질이 없고, 일단 어둠이 내리면서 케미 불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막 입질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초저녁에는 조금 잔씨알이 나오다가 새벽녘에 항상 큰 씨알이 나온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사이에 빼곡한 곳은 포켓을 만들어서 지금 찌를 세웠고, 빈 공간들이 조금 있어서 살짝 살짝 긁어서 바닥 작업을 해서 지금 찌를 다 세워놨는데, 가장 짧은 데가 24대에서부터 가장 긴 데가 38대까지, 수심은 60cm에서 딱 1m 정도 그 수심입니다. 수위가 약간씩은 미세하게 오르고 있는데 조금 더 빨리 올랐으면 하는 바람인데, 수위가 빨리 지금 더 이상 빨리 오르지는 않고 있습니다. 일단 미끼는 좀 지렁이와 옥수수도 잘 먹는 곳이기 때문에 지렁이와 옥수수를 사용하다가 밤에는 그루텐으로 한두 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질만 들어온다면은 포인트로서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물색이 약간 맑지만은 그래도 밤 되면은 붕어가 육초 쪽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BYOB BYOB. 어우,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해.
뭐냐? 배스냐? 채비가 떨어지기도 전에 입질을 해. 아, 진짜. 에이, 배스지. 아, 어쩐지 채비가 안 들어가더라. 어이, 배스요, 배스. 에이, 첫 입질 배스냐? 배스도 한 30 넘네. 아무것도 안 걷는데만. 에이구, 배스가 나오네요. 수위가 조금씩 오르긴 올랐는데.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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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우씨, 우샤. 어이구. 이런. 야, 이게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 고기가. 야야. 어이구, 크지도 않는데. 꼬리가 상했다, 이거. 체고가 엄청나네. 조그마한 게. 가만 있으라, 가만 있으라. 야, 꼬리가 상처가 났네. 자, 지금 1시, 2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 지금 1시 40분 좀 넘었는데, 초저녁에 지금 비바람이 상당히 좀 강하게 쳤습니다. 지금 비가 오면서 수위는 조금 더 빠르게 지금 상승하고 있고, 지금 부유물이 상당히 지금 많이 지금 수면에 찌를 막 밀고 다닙니다. 그런 와중에 지금 2번대죠. 2.8칸대인데, 지금 수심이 그게 조금 낮은 곳인데, 좀 낮은 곳에 나왔는데 딱 30 한 1, 2나 턱걸이 그런 월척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곳이 나오면 상당히 씨알이 좋은데, 그리고 오름수위 때는 마릿수하고 씨알이 같이 받쳐주는 곳인데, 오늘은 이상하게 입질이 좀 물이 맑고 그러면서 조금 좀 늦게 들어왔는데, 지금부터 이제 한두 마리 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일단 월척을 한 마리 만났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피크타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새벽까지 가면은 새벽에는 또 한두 마리 분명히 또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오름수위 때 산란하기 위해서 막 비벼대 가지고 꼬리가 약간 상처가 났네. 자, 방생할게요. 자, 가라. 물이 맑으니까 막 훤히 다 보이네. 이래니 밤늦게 입질하지. 물이 맑아서. 아, 더워. 5번, 5번, 5번. 야, 참. 왜 이렇게 힘을 주냐? 저 앞에서 짧은 데서 나오냐? 야, 자, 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오늘 씨알이 마음에 안 드네. 이야, 이거 체고가 별로 없는데 길쭉합니다. 지금 30한, 이것도 30한 2나 3 되겠네요. 지금 수위가 올라오면서 좀 짧은 데서 나오는데, 아침에 또 약간 동이 트면은 그래도 물색이 맑기 때문에 긴 데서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아직은 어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짧은 데서 연타 나옵니다. 좋습니다. 새벽 시간에 좀 마릿수라도 아니면 사이즈라도 제대로 한 놈 만나고 가고 그런 싶은 심정인데, 야, 오름 수위가 지금 딱 수위가 조금은 좀 더딥니다. 그래도 밤에 초저녁에 비가 좀 소나기가 내리면서 수위가 조금 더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데도 그나마 조금 좀 부족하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름 수위는 지렁이가 가장 빠른데 의외로 지금 지렁이도 많은 입질을 안 하고 있습니다. 으아, 이거 뭐냐 이거. 옆에 걸 감았어. 야, 따. 잠깐.
오, 이건 씨알 된다. 꼭 새벽에 나오면 꼭 씨알이. 야, 가만냐. 아, 빠졌다. 와, 사이즈 좋다. 오, 거의 4자 가까이 될 그런 사이즈. 1시 반, 3시 입질 받은 뒤에 지금 새벽에 입질 들어오면 상당히 큰 씨알이 나온 그런 특이한 곳입니다. 지금 아까 봤던 2번 대인데 가장 좀 짧은 데죠. 2.8칸. 미끼는 옥수수에 나오는데, 야, 사이즈가 좋습니다. 거의 4자에 살짝 빠질 것 같아요. 야, 정통으로 딱 걸려서 4자는 부족할 것 같아요. 아이고, 4자는 39. 딱 39네. 아마 동트면은 또 상황은 끝날 수도 있습니다. 물색이 맑기 때문에. 자, 이것도 아침에 방생할 테니까는 어떻게 나가냐. 자, 잠깐만 있어라. 갖고 계세요. 뭐야, 붕어냐, 배스냐? 붕어네. 이거 씨알이 뭐 잘하니까 또. 아씨, 이게 짠챙이가 나오네 또. 아, 진짜 이게 감을 잡을 수가 없네. 감을 잡을 수가 없네. 아, 너 잠깐 여기 있어라. 감을 잡을 수가 없어. 지렁이 나오네. 야, 지가 제일 안 보이는 시간에 올라오네.
오, 들어가자마자 입질해. 붕어인데, <laughs> 씨알이 잘 이렇게, 야. 참. 들어가자마자 받아 먹어버리네. 지렁이, 지렁이.
어우, 빵은 좋아. 꾸준히 잡은 거 아니고요.
위에도 있고, 붕어나 잉어나 있고. 이거 꺼놔야 되고. 기 들어갈 것 같은데, 그거 놔둬봐. 하나 있을까?
번, 올라, 올라, 올라. 아, 안 올리고. 야, 챔질을 가져갔었는데, 아, 우, 우. 와, 이거, 오, 짜, 와, 오, 조그만 게 오나, 월척 되나, 안 되나. 찌는 잘 올린다.
아, 월척 되겠다. 어휴, 맛있어. 맛있어. 아, 힘 좋다, 힘 좋아. 이것도 한 30, 한 2, 3, 월척급인데 찌는, 야, 지렁인데 끝까지 올려서 동동거리네요. 야, 이거 철수해야 되는데 철수길이 막막하네. 어우, 보물창고네. 예, 오늘이 아마 오름의 절정을 맛볼 것 같은데, 그래도 오름의 특수, 하룻밤 낚시에 월척 붕어와 마리수 붕어, 아마 산란 때와 비슷한 그런 조황이 나타날 수 있는 게 오름 특수입니다. 아마 4자가 없는 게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멋진 붕어 만남과 함께 이 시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오름수위는 안전한 낚시를 즐기셔야 됩니다. 잘못하다 안전을 유의하지 못하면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안전 출조하시기 바라면서 이 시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 철수하냐 이거. 그래도 밤사이 무사히 마친 것만 해도 다행이네. 어젯밤에 이랬으면 정말 낚시도 못하고 철수할 뻔했네.
뭐 이건
아, 그냥 내려.
네.
끝나면 내려.
네.
오, 그렇죠. 모자, 모자. 하나, 둘. 오, 멋있다.
웃으라 이거니 사장님. <laughs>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 사람들도 오겠는데, 이거 확 나지고.